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카드로 치는 주역점은 대단히 쉽습니다. 파란 카드 한 장 잡으시고 빨간 카드 한 장 잡으시면 점치는 행위는 끝납니다. 물론 책 부록으로 붙어 있는 카드는 절단하셔서 카드로 만드셔야 합니다. 그리고는 카드가 가리키는 페이지만 찾아가면 됩니다. 384 케이스 중에 하나로 귀결된다는 점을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쉽습니다. 길이나 대길이 나올 때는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고, 흉이나 대흉이 나올 때는 다시 한번 정지해서 재검토하거나 쉬어서 가야 된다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파란 카드 64매 중에서 16매를 골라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동업하려는 사람의 마음, 연애하려는 사람의 마음, 썸 타려는 사람의 속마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는 대단히 정확하고 편리합니다. 타로처럼 애매하게 이리저리 해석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무당처럼 헛소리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맑은 마음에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점을 치신다면 16장의 카드만으로 쉽게 상대의 마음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에 관한 공부는 이 영상을 스톱시켜서 공부를 그대로 하셔도 되고, 조금 깊은 공부를 하시려면 분은 유튜브에서 21세기 주역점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엔터 하시면 상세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주역점 책을 사신 분들은 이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카드 한 번 활용만으로도 책의 본전을 뽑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 46년생인 트럼프는 정말로 대단한 사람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속말로 말하면 꼴리는 대로 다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를 알고 보면 사실은 대단히 신념이 분명한 분입니다. 술을 하지도 않고 마약을 하지도 않습니다. 맥주 한 잔도 먹지 않는 사람이 트럼프입니다. 그 트럼프는 결혼을 3번이나 했습니다. 지 하고 싶은 대로도 하고 지가 원하는, 자신이 원하는 목적으로 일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트럼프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트럼프보다도 더 대단한 사람이 트럼프의 첫째 부인이었습니다. 트럼프의 첫째 부인 이바나 트럼프, 49년 2월 20일생, 트럼프보다 3살 아래입니다. 대충 3살 아래입니다. 이 이바나 트럼프는 트럼프가 첫 남편이 아닙니다. 이 이바나 트럼프는 4번이나 결혼했습니다. 관다 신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신약은 아닙니다만은 이 이바나 트럼프는 신사일주를 가지고 있는데 일간이 신금입니다. 신금의 관성은 병화, 일지에는 사화, 그리고 인목안에 또다시 병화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사화 안에도 병화가 또 들어있습니다. 이게 모두 남편, 남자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월지를 장악하지도 못한 신금이지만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라고 해도 남편을 넷이나 가졌던 대단한 여성이 바로 트럼프의 첫째 부인이었습니다. 첫째 결혼했다가 2년 만에 이혼하고 4년 뒤에 도널드 트럼프와 결혼해서 자식 셋을 낳았습니다. 트럼프 주니어, 이방카, 에릭. 트럼프의 자식 거의 대부분이 이 여성으로부터 출산되었다. 이 여성이 낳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여성은 남자가 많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월간에는 정관, 병화, 인목안에 있는 병화, 사화 안에 있는 사화, 사화 안에 있는 병화 모두가 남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명식을 가져온 이유는 참 요란하고 시끄럽고 탈이 많습니다. 이런 여성이 어떻게 14년이나 트럼프와 같이 살았는지 이해가 잘 안 된다 하는 생각도 듭니다. 49년 2월 20일 생인 이바나 트럼프는 체코의 유명한 스키 선수였습니다. 이 이바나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 이바나는 출신 태어날 때의 이름은 이바나 마리에 첼리코바, 첼리코바, 뭐 복잡합니다. 제가 잘 읽지도 못하겠습니다. 대단한 체코슬로바키아의 축구 선수였습니다. 대학 때도 그렇고 또한 유명했던 인물로 프라하 대학에서 석사학위까지 취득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여성은 체코에서 학교를 나오고 캐나다로 이민을 와서 결혼했지만 2년 뒤에 헤어졌다가 트럼프를 76년도 뉴욕에서 촬영하는 도중에 만났습니다. 트럼프도 돈 많지만은 이 이바나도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라 아주 화려한 커플로 유명했습니다. 오늘은 화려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이바나 트럼프 같은 여성을 만나면 대단히 힘들어진다. 보통 사람은 감당을 못한다. 트럼프니까 14년이나 같이 살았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서 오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사람 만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일간 신금은 병화를 만납니다. 이 병화가 정관입니다. 남자를 만나서 합의되었습니다. 수가 생깁니다. 수가 생기면 바로 식상이기 때문에 신금의 힘을 빼는 모습이 됩니다. 내가 아주 신약하지는 않지만 월지를 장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약간은 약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힘이 빠져나갑니다. 힘이 빠져나가면 짜증 부리고 성질 부리고 개난리를 칩니다. 두 번째 지지를 보면 이분은 인축인 암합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이야기입니다만 각기합, 모계합, 병신합, 오만 합을 다 하고 있습니다. 합이 많습니다. 합이 많은 것은 좋은 것이 결코 아니다. 하나하나 둘 정도가 합이 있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천을귀인도 하나 정도 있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말씀드린 일이 몇 번이나 있습니다.
행운과 맞춰보면 합이 가지가지 합이 나옵니다. 이분은 오오대운에 보면 인신충, 결혼도 이혼도 뭐 세 번째 네 번째 하면서 요란스럽게 합니다. 충합이 대단히 많습니다. 인사는 형이 됩니다. 합도 병신충도 축인 암합도 행운의 합도 대단히 요란 뻑적지근합니다. 충미충도 있고 인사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병신합은 또한 암명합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집착을 남자에게 하니 남자가 도망가려 하고 내가 붙들려고 하니 서로 시끄럽게 되는 모습이 됩니다. 이런 요란 뻑적지근한 여자는 절대 만나지 말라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트럼프쯤 되니까 트럼프와 살아서 자녀 셋을 낳았습니다. 이 여성이 낳은 자녀 셋, 이바나 트럼프가 낳은 자녀 셋은 모두 트럼프의 자식입니다. 그만큼 트럼프가 대단하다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술도 담배도 마약도 안 하는 트럼프니까 14년이나 같이 살 수 있었지 않나. 물론 트럼프가 돈이 많으니까 그랬겠습니다. 이 여성은 트럼프와 이혼하면서 이혼 위자료 겸 또한 뭐 돈 재산 분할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죽을 때는, 죽기 직전에는 20살 차이 나는 이태리 배우와 살기도 하고 감당도 못하면서 1, 2년 살다가 헤어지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네 번째 결혼한 로사노 루비콘디는 거의 20살이 차이 나는 남성이었습니다. 과연 세상이 변했다 하지만 60이 된 아주머니가, 할머니가 40된 젊은 사람을 감당할 수 있었을지 그것이 궁금하기는 합니다. 라타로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유튜브에 3370개가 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한 권을 기본으로 해서 사주 영상 3370개를 보면서 나의 사주 공부하실 분 열심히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비전적 천수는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갑자, 갑인, 갑진으로부터 시작해서 계해까지 가는 60개의 기둥, 천간지지 60간지를 기준으로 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사주를 모르시는 분이라도 하나하나 자신의 사주 명식을 맞춰 보시면서 공부한다면 초보자도 쉽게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천간과 지지의 이론, 화병충 해파, 월지, 등령, 또한 신살 사주 사례 같은 것을 중간중간 끼워서 크게 부담 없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도 접근할 수 있는 책 비전적 천수 준비하시고 유튜브의 영상을 보시면서 스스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한 데 가서 이상한 공부를 배워와서 엉뚱한 소리 하시는 분들이 때때로 많습니다. 제대로 정통적인 공부를 통해서 사주 실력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의 유튜브 영상은 지금 114회까지 나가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 책의 중반 혹은 후반을 보시고 싶으시면 실전적 천수 영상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약 700개가 되는 영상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